네. 이제 우리 청소년부 담당하시는 우리 조영훈 목사님께서 아름답고 고웁게라고 하는 제목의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과 선생님들 참 아름답고 멋지죠? 특별히 우리 친구들이 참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한국 사회에서 청소년으로 살아가는 게 요즘에 참 고단합니다. 우리 청소년 친구들 볼 때마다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그리고 마음껏 하나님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래전 일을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군대를 제대하고 신앙적으로 무언가 답답했습니다. 헤아려지지 않는 내적인 갈등도 많았습니다. 군 복무 기간 동안에 나름 신앙단속을 열심히 하였고 잘 지냈다고 생각했는데, 그리고 목회자로서의 소명을 두고 기도하며 굵직하게 체험한 사건도 몇 가지 있었는데, 희한하게도 제대 후에 찬양 집회를 가도, 그리고 뜨겁게 찬양하고 기도해도, 매일 말씀을 묵상해도 무언가 채워지지 않고 그저 새는 기분이었습니다. 변하지 않는 삶으로 점점 지쳐가던 무렵에 번뜩 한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적 지도자들에게 메일을 보내서 조언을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대형교회 목사님들이 영성이 좋을 것이라는 막연한 생각을 가지고 꽤나 알려진 분들에게 메일을 보냈습니다. 도저히 이메일 주소를 찾지 못한 분들에겐 그 교회로 손편지를 써서 편지를 보내고 회신을 기다렸습니다. 답장이 왔을까요? 안 왔을까요? 딱 한 곳에서 왔습니다. 그런데 해외 출타 중이어서 답변을 줄 수 없다는 비서실의 답장이었습니다. 결국 아무런 소득을 얻지 못한 겁니다. 아쉬운 마음을 뒤로하고 다른 사람들을 떠올려 봤습니다. 그때 문득 떠올랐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인인데 이해인 수녀님입니다.
교파는 다르지만 같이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고 시인이시니까 제게 어떤 귀한 도움을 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손편지 5장을 열심히 써서 당시 계신 수녀회로 보냈습니다. 신창원 씨와도 편지를 주고받는 그 소식을 제가 인터넷으로 보았거든요. 신창원 씨와도 편지를 주고받는데 저한테 한 통 안 보내실까? 나름 목회자가 되기 위해 준비하고 있는 그런 학생인데 한 통 정도는 보내겠지 하는 기대를 가지고 회신을 기다렸습니다. 답장이 왔을까요? 안 왔을까요? <laughs> 안 왔습니다. 아쉽게도 안 왔습니다. 그래서 왠지 모르게 억울했습니다. 억울함에 인터넷을 좀 더 검색해 봤더니 그 당시에 수녀님께서 암투병 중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정성스럽게 쓴 제 메일들이 연거푸 침묵이라는 답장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침묵이 제게 큰 의미로, 메시지로 다가왔습니다. 그러며 제 옆에 제 안에 계신 하나님이 이제야 불현듯 떠올랐고 가슴 진하게 느껴졌습니다. 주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 모두가 좋은 나무가 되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가기를 바라십니다. 좋은 나무가 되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 위해선 21절 말씀처럼 주여 주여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진실되게 아버지의 뜻을 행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아버지의 뜻은 무엇일까요? 이미 오늘 본문 전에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에서 7장은 예수님의 산상 수훈 말씀입니다. 모세의 율법에 담긴 궁극적인 의미를 해설해주며 하나님의 뜻을 사람들이 바르게 인식하고 행할 수 있도록 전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5장에서 예수님은 나는 율법을 완전하게 하려 한다 라는 말씀에 이어서 십계명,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에 대해 해설해 주십니다.
이는 살인이라는 것이 그저 목숨을 빼앗아 죽음에 이르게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형제에게 화를 내거나 욕을 하거나 비방하는 것도 살인하는 거라고, 살인행위라고 말합니다. 그러며 하나님의 뜻을 덧붙이시기로 형제와 문제가 있을 때는 필히 급히 사과하고 화목하라고 하십니다. 아울러 마음에 음욕을 품고 있는 그것만으로도, 음욕을 품고 상대방을 보는 것만으로도 간음한 것이라 말씀하시며 음행으로 실족하지 않고 늘 정결할 것을 당부하십니다. 생명을 생명으로 바라보고 대하는 것이, 소중히 대하는 것이 율법의 궁극적인 의미라는 것을, 하나님 뜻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신 겁니다. 그 다음 예수님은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라는 율법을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문자대로 그렇게 행하지 말고 도리어 오른뺨을 맞거든 왼뺨을 돌려대고 속옷을 빼앗으려 하거든 그 사람에게 겉옷까지도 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원수를 미워하지 말고 사랑하고 박해하고 있는 자가 있다면, 너 자신을 박해하는 자가 있다면 그를 위해서 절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사실 한 대 맞으면은 두 대 때려야 직성이 풀리고, 나를 괴롭게 하는 사람에겐 그 곱절로 복수해야 속이 편한 게 인간의 본능입니다. 어쩌면 동해보복 이 율법은 이런 인간의 본능에 따른 폐단을 방지하고 나름 그 문제를 합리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의 본능과 그 이성적 판단을 초월하여 여기에까지 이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한 톨이라도, 마음의 한 톨이라도 결국 형제에 대한 적대심을 갖지 말고 온전한 사랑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됨이라 말씀하십니다.
이후 마태복음 6장으로 넘어가면은 예수님은 실생활에서 우리가 견지해야 하는 마음의 중심과 신앙의 본질에 대해 알려주십니다. 먼저 사람들에게 영광을 얻고 싶은 동기를 갖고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말씀하십니다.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를 만큼 사람들에게 자신의 구제를 드러내지 말라고 합니다. 은밀하게 구제를 행하라 합니다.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예수님은 그만큼 우리에게 순수한 동기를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자신의 명예가 아니라 순수하게 타인을 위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구제를 하길 바라시고, 나의 영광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행동을 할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기도할 때도 군중 속에서 사람들에게 보이고자 기도하지 말고 아주 적막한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하나님께, 오직 하나님께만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내 소원만 줄줄이 말하고 그렇게 중언부언 같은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찬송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소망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내 삶을 구원하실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기도를 드리라며 친절하게 주기도문까지 가르쳐 주십니다. 이후 금식 이야기까지 예수님은 우리 생활에서의 마음 중심을 성찰케 하시고 본질적인 신앙과 자세를 갖춰 살아가도록 교훈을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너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도둑질도 하지 못한다며 말입니다. 이 말씀에서 보물은 무엇을 상징하는 것일까요? 음식일까요? 돈일까요? 권력과 명성일까요? 이것들은 하늘에 쌓을 보물로는 적합하지가 않습니다. 원어상 의미로도 보물인 이 보물은 우리의 마음이자 삶이자 생명인 내 존재 전부를 가리킵니다.
해함도 상함도 없는 영속적인 그 하늘에 여러분의 전부를 쌓아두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 위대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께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생명, 여러분 자체 그 전부를 오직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라는 말입니다. 그것이 네 보물을 땅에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는 말씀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곧이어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공중의 새도 돌보시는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모르겠느냐? 다 아시느니라. 땅의 것을 염려하지 말고 그만 너 자신을 땅으로부터 놓아주어라. 너의 전부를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라. 예수님은 계속해서 그 말씀을 우리들에게 전달하고 계십니다. 그러며 마지막으로 당부하시는 말씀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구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의 전부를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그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렇게 서서히 산상수훈이 갈무리되면서 오늘 본문에 이르게 된 겁니다. 맺은 열매로 사람을 안다고 합니다. 못된 나무로 자라 나쁜 열매를 맺으면은 천국에 이를 수 없다고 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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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말한다고 해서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도 아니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며 좋은 나무로 자라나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은 사람이, 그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이제 산상수훈 마지막에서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뜻과 열매는 앞서 말한 산상수훈의 메시지, 곧 형제와 화목하고 이웃을 깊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순수함과 신앙의 본질을 바르게 지키고 우리의 전부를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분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늘 아버지의 뜻이자 우리가 맺어야 할 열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인생에는 갖가지 정답들이 참으로 많이 들려지고 있습니다. 대개 땅에 쌓아두는 유한한 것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나에게만 초점을 맞추게 하는 내용들이기도 합니다. 이것들을 쟁취하기 위해서는 순수함과 본질은 잠시 뒤로 하거나 아니 그냥 잊고 수단 방법 가리지 말라는 공식이 우리 삶에 대중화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회적인 풍토가 우리 청소년들의 문화, 특별히 입시 문화에 고스란히 스며들어 있습니다. 신앙과 인성이 어떠하든 일단 먼저 지금 당장 좋은 성적이면 됩니다. 어느 날부터는 사람이 등급으로, 대학으로 점수 매겨져 보입니다. 사람은 그저 경쟁해야 하고 가려 사귀어야 할 대상으로 인식되어집니다. 환경 생태계를 그저 인간을 위한 소모 자원으로 여기는 오만함이 지금 우리 사회에도 전염되어서 사람을, 생명을 업신여기고 있습니다. 이것이 더욱 극대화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몇몇의 어른들은 오히려 그런 아이들의 모습에, 사회적인 문화를 잘 따르는 아이들의 모습에 너가 이제야 철들었구나, 이제야 세상을 알았다고 흡족하며 말합니다. 참으로 애처로운 현실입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 위해선 좋은 나무가 되어야 합니다. 좋은 나무이려면 건실한 뿌리를 내려야 하고 무엇보다 좋은 땅에서 양분을 잔뜩 머금어야 합니다. 그랬을 때 차례로 건강히 자라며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이신 여러분, 그리고 특별히 사랑하는 우리 청소년 여러분, 무엇이 그 누가 좋은 땅이겠습니까? 우리 주님이십니다. 우리 주님이 최고로 좋은 땅입니다. 우리는 그 땅에 뿌리를 내려야 하는 겁니다. 주님만이 우리 뿌리에 좋은 양분을, 좋은 영양을 공급해 주십니다. 좋은 나무로 자라도록 도움 주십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뿌리를 우리 주님께 내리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속 의향과 동기를 하늘에 두고 여러분의 삶을 담담히 주님께 맡기십시오. 그렇게 주님 말씀하시는 대로, 인도하시는 대로 순순히 그 뜻을 따라 좋은 나무로 자라며 아름답고 고운 열매를 맺어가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서두에 언급했던 이혜인 수녀님의 말을 위한 기도라는 시를 같이 한번 읽고자 합니다. 이 시의 제목은 말을 위한다 하지만은 어쩌면 삶을 위한 기도이기도 하고 오늘 설교와 맥이 닿아 있는 하나님 뜻을 살아내기 위한 기도이기도 합니다. 제가 읽어드릴 때에 깊이 감상하시어 여러분도 동일한 마음으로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 세상에 태어나 수없이 뿌려놓은 말의 씨들이 어디서 어떻게 열매를 맺었을까 조용히 헤아려 볼 때가 있습니다. 무심코 뿌린 말의 씨라도 그 어디선가 뿌리를 내렸을지 모른다고 생각하면 왠지 두렵습니다. 더러는 허공으로 사라지고 더러는 다른 이의 가슴 속에서 좋은 열매를 또는 언짢은 열매를 맺기도 했을 언어의 나무. 하나의 말을 잘 탄생시키기 위하여 먼저 침묵하는 지혜를 깨치게 하소서. 헤푸지 않으면서 풍부하고, 경박하지 않으면서 유쾌하고, 과장하지 않으면서 품이 있는 한마디의 말을 위해 때로는 진통 겪는 어둠의 순간을 이겨내게 하소서. 참으로 아름다운 언어의 집을 짓기 위해 언제나 기도하는 마음으로 도를 닦는 마음으로 말을 하게 하소서. 언제나 진실하고 언제나 때에 맞고 언제나 책임 있는 말을 갈고 닦게 하소서. 제가 이웃에게 말을 할 때에는 하찮은 농담이라도 함부로 내뱉지 않게 도와주시어 좀 더 겸허하고 좀 더 인내롭고 좀 더 분별 있는 사랑의 말을 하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언제쯤 주님의 이 기도를 진정으로 드릴 수 있겠습니까?
날마다 살아가며 내 뜻이 먼저고 내 고집이, 내 생각이 먼저인 삶을 살고 있진 않습니까? 또한 시대가 악하여서 그 시대가 말하는 여러 기조에 따라서 나의 사고를 바탕으로 삼고, 나의 사고의 바탕으로 삼고, 그렇게 현실에 내 몸을 던져서 그 현실이 원하는 대로 흠뻑 젖어 살고 있진 않습니까? 우리 마음을 돌려 다시금 하나님의 뜻을 내 마음에 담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우리 청소년들, 이 어린 나이 때에 더욱 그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이 말하는 바들을 따라 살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대로 우리의 자신을 주께 맡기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각자의 삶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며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 친구들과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의 뜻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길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